스승님 이호섭 선생님의 모든 것이 있습니다. 이호섭 월드.
볼게요.
네.
나나나나나나나 시작.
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흐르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당신이
당신이 얼마나 내게 필요한 사람인지 세월이 지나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아,
날 믿고 따라준 사랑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예, 새로운 세대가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
맞습니다. 자, 또 받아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전화, 네, 끄신 분 전화로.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네. <laughs> 아주.
이거 그 애교랑 이런 거 좋으신데, 네, 한번
네.
네네.
요렇게도 인사해 볼까요? 반갑습니다. 이 소리 말고 반갑습니다. 이렇게 앞으로 한번 내보시.
반갑습니다.
아, 요렇게.
그렇죠. 네.
네. 자, 그래요. 우리 이제 노래를 할 때는 항상 전이 발성을 해야, 네, 좋은 목소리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요렇게 이제 먼저 말씀을 이렇게 드려봤고요.
네. 네.
네.
어떤,
어떤 노래 한번 불러보실까요?
네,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네, 그것도 목소리 붙여서.
별빛 같은 나의 사랑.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아니, 아니요. 화를 내시지 마시고.
그 평소에 우리한테 무슨 뭐 감정이 있거나 이런 건 아니죠.
음.
아, 아니 하도 전이 발생하라고 그러셔 가지고.
네.
네, 잘못 알아들었어요.
근데 지금도 막 잘못 알아들었어요 이렇게 하는 거하고 잘못 알아들었어요 이렇게 성대에 붙여서 말씀하시는 거하고는 조금 좀 이렇게 차원이 좀 다를 텐데요.
네. 죄송합니다.
<laughs> 자, 좋다.
<laughs>
그러면은 일단 한번 노래를 불러볼게요. 자, 시작.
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흐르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네, 일단 여기까지 왔습니다.
네.
진단해보니까
아까 그 중간에 전이발성 하신 것처럼 지금은 그 배힘 노래 부른다 생각하니까 감정을 넣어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당신이 요거보다 당신이 요렇게만 이제 고쳐주신다면 되게 좋을 것 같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뭐냐면 소리가 나가는 그 깊이가 있잖아요.
네.
깊이가 뭐냐면 내가 서 있는 자리, 그 다음에 내 앞에 한 1m 정도쯤, 요거를 2단계, 그 다음에 2m 정도쯤 앞을 3단계, 그 다음에 한 3m 정도 앞을 4단계 이렇게 생각한다면은
네. 네. 네.
당신이 얼마나 내게 이거하고 당신이 얼마나 내게 한 2, 3단계를 앞으로 나가줘야 되는데 내 자리에서 그냥 덩 이러니까 소리가 부족하게 되는 느끼는 거죠.
아, 네.
자, 일단 배를 힘을 주라는 것이 아닙니다.
네.
소리를 깊이 있게 넣어주라는 겁니다. 자, 덩 이게 아니라 덩.
<clears throat>
자, 그러려면 성대를 옆으로 열어줘야 돼요.
아.
와이드, 다시 말하면 넓이도 넓혀줍니다.
네.
한 2차선, 4차선을 6차선, 8차선으로 덩, 당 이렇게 시작.
당신이 얼마나 내게
그렇지. 옳지. 와.
깨끗해졌어요.
또.
소중한 사람인지
오, 또.
세월이 흐르고 보니
옳지.
이제 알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일단 이렇게 이제 우리가 소리를 넓혀 놨습니다. 그죠?
네.
지금 이제 깊이도 있고 한 2단계, 3단계까지 간 거죠.
네.
그 다음에 넓이를 한 4차선, 6차선 정도까지 넓혔습니다.
네.
자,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감정을 대신하는, 이 노래는 감정 위주의 노래니까 감정을 대신하기 위해서 덩 성대에 붙였던 것을 이제 수평으로, 네, 20에서 30 정도쯤만 소리를 멀어지게 만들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이게 전이 발성이 아니라 후이 발성이 되겠죠. 네.
네.
당 멀어졌다. 그래서 당신이 얼마나 내게, 깊이와 넓이는 그대로 유지한 채 소리의 그 발성점만, 네, 약 30% 정도점 수평으로 멀어지게 만듭니다. 시작.
당신이 얼마나 내게
오, 아까보다 이제 훨씬 더 좋아졌어요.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흐르고 보니
네. 네.
이제 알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이제 분위기 있어졌죠?
네, 여기까지 좋아졌는데 제가 생각기로 들어보니까 질감이 중간에 숨을 안 쉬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끝으로 갈수록 뭔가 숨이 끊어질 듯 말 듯한 이 줄타기를 하고 계시거든요.
<laughs> 네.
네.
네, 차라리 이럴 때는 음절을 나눠버려서 당신이 살짝 몰래 쉬고
네.
오,
어.
얼마나 내게 이렇게 한번 해보실게요.
예.
네.
당신이까지 하고 그다음에 경고호흡을 살짝 하고 얼마나 내게
<clears throat>
네.
시 <laughs> 본인 들켰어 지금.
그러니까요.
<laughs>
이게 한 번에 되면 뭐 한 번에 하셔도 되는데, 네,
네.
네.
살짝 불안감이 있으니까, 네.
자, 시작.
네.
아니,
다
아니, 키 올라가지만
왜 올라가?
네.
당신이
시작.
당신이 얼마나 내게
좋았어. 이제 훨씬 더 이제 탄탄해졌죠.
소중한
말도 안 듣는다 이제는.
사람인지.
신났다 신났어 이제. <laughs>
그렇죠.
네.
네.
<laughs> 안 신났어요.
어때요? 지금 뭐가 좀 달라졌어요?
네. 훨씬 숨쉬기가 쉬워졌어요.
그렇죠.
아 제가 숨이 너무 막혀요.
이제는 이제 숨쉬기도 좋아지고 이제 네, 생존하는데 지금 위험도 없어졌고, 그죠?
예.
네.
<laughs> 네.
자, 여기다가 이제 뭘 하나 하냐면은 우리가 이런 발성이 70%고 그 다음에 나머지 30%가 이제 15%가 기교, 15%가 감정.
아 살았다. 네. 네. 감정. 네.
이제 순서가 있는데 방금처럼 이렇게 발성을 다듬는 게 1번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기교란 말이에요.
네. 예.
자, 그러면 당신이 얼마나 내게 기교할 거 없어요. 그죠?
네.
소중한 사람인지 없어요. 그죠? 그러면 이제 이거는 기교는 패스.
네.
네, 그 다음에 감정으로 넘어가는데 우리 가창학에서는 감정을 내 필링으로 절대 내지 말라.
네.
발성으로 내자 그랬거든요.
네.
자, 그래서 여기는 뭐냐면은 감정을 대신하는 네 가지 장치가 뒤집는 목, 임팩트, 발성, 그다음에 두성 더하기 복부 바이브레이션 두복, 네, 이렇게 네 가지 장치를 하는데 여기 보세요.
네.
당신이 얼마나 내게에서 신자 할 때 당신이, 예, 이렇게 임팩트를 하나 줍니다.
임팩트. 네.
시작.
당신이
어머나.
오.
얼마나 내게
오오오 또
소중한 사람인지.
좋았어. 이것만 해도 벌써 달라졌거든. 그런데 소중한 사람인지.
네. 아, 아예 해야지.
네.
네.
시작.
소중한 사람인지.
오, 또 그다음에
땅땅땅땅땅.
세월이 흐르고 보니.
뚱땅땅.
흐르고 보니.
<laughs>
자, 흐르고 보니.
아, 흐르고 보니.
그다음에
이제 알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이제 여우 이렇게 하게 되면은 네.
네, 그건 약간 뒷골목이고. 네.
예, 어머. 네.
<laughs> 음.
네. 활강보다는 같아요. 그러면 타자도 지금 우리가 임팩트 준 거죠.
요. 네.
네.
알 것 같아요.
알 것 같아요.
아니, 요 이렇게 활강하면 안
해야지.
요를 두 개 말고 하나로 그냥 같아요, 타요.
된다고.
같아요.
네.
그렇죠.
그 다음에
당신이 얼마나 내게
네.
숨 안 쉬었다.
필요한 사람인지.
네. 이제 그 리듬에서 뭐냐면은요, 여기도 조용한 그런 감정 위주의 노래지만은 리듬은 나와야 되거든요.
네. 네.
소중한 사람인지 둥실둥실하는 리듬이 나와요.
뚱뚱 띵똥 띵똥 똥 띵똥 똥 띵똥
네.
예.
소중한 네, 사람인지.
뚱뚱 띵땅
네.
시작.
띵땅 똥.
네. 필요한 사람인지.
네. 자, 그다음에
세월이 지나고 보니.
자, 지나고 보니.
네, 앞으로 나오시면 좋겠어요. 지금은 지나고 뒤로 들어가고 계시거든요.
예.
네, 2단계 3단계로
세월이 지나고 보니.
지나고 보니.
지나고 보니.
네, 그렇게 하면은 설운도 씨가 조금 좀 섭섭하지 않을까요?
<laughs>
아,
<laughs> 설운도 씨가 작곡을 그렇게 한 게 아닌데. 자, 이제 따라다라다라라.
예. 이제 알 것 같아요.
네, 여우 여기는 안 어울려요.
네.
같아요.
같아요 바로 떨어져요.
같아요.
예, 유가 맞는 거 아니면 여가 맞는 거야. 그래, 발음이 표준
같아요.
네.
발음은 아니더라도 포준 발음까지는 가야지, 그죠? 네.
네.
그 다음에 밤하늘에
밤 하늘에 빛나는
자, 여기는 목으로 하면 안 됩니다. 아까 2단계에서 이제 3단계, 4단계로 가야 됩니다.
음.
배가 앞으로 쭉 해도 깊이가 들어가야 돼. 밤 하늘에 빛나는
밤 하늘에 빛나는
빛나는 임팩트.
네.
빛나는
활강하면 안 돼요. 이 노래는 활강하면 안 됩니다.
네.
빛나는 이러면은 노래가 너무 물러져서 안 돼요.
음.
아.
빛나는 바로 딱 떨어져야 돼요.
빛나는
네, 그 다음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발음도 사랑아 이렇게 애교 발음은 안 됩니다. 사랑아 무거워야 돼요.
아,
사랑아,
네, 그 다음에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네, 자 4단계. 또 이건 또 뭔 소리야 이게 지금. 네, 네.
아닌가?
영원. 저까지 헷갈리네. <laughs> 나까지 헷갈려.
영원한 사랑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요?
맞다, 그거다.
영원한 사랑.
잠깐만, 이게 아무래도 설운도 씨가 이게 네, 혈압이 올라갈 것
뭐야.
네, 이상한가?
같은데 이거.
네, 저희 지금 곧
<laughs>
<laughs>
메일 올 것 같은데요. 네.
예.
영원 영자가 짧아야 돼요.
네, 영원
아니 올라가면 안 돼. 올라가면 안 돼요. 영원한
한 영원한 사.
아, 똑같다. 네. 영원한 사랑.
아니 올라가면 안 된다. 아니 올라가면 안 된다고.
한자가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아, 한이구나, 안 돼.
영원한 똑같은.
네. 영원 한
원, 한.
아니 올라가면 안 돼. 한자가 올라가면 안 된다고요.
<laughs> 원이랑 한이랑 똑같이 부르셔야.
아, 올랐나? 아, 예, 예. 네네. 영원한 아니요, 올라간다 자꾸.
저 이 선생,
원한 네.
네.
아, 지금 방송 중에 전화가 이제 더 이상 전화
아, 죄송해요.
네.
오더라도 받지 말자. 틀림없이 아마 이게 저 설운도 씨가 전화할 거야.
그러니까요.
아, 예, 죄송해요.
이거 지금 별빛 같은 나의 사랑을 부른 게 아니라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 불러야 돼요.
<laughs>
맞죠?
올라가는데 자꾸.
어떻게 죄송해요.
<laughs> 네.
자, 일단 여기까지. 네, 일단까지 노래 한번 불러볼게요.
예, 예.
처음부터.
네.
네.
볼게요.
네.
나나나나나나나 시작.
당신이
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흐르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당신이
당신이 얼마나 내게 필요한 사람인지 세월이 지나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아.
날 믿고 따라준 사랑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아유, 죄송합니다.
네. 아 이어서 부르니까 거기 정확히 또 하셨어요.
오, 그러니까요.
잘 하셨어요, 거기.
예, 예.
네.
이분이 우리를 예, 흔들었다가 또 제자리 갖다 놓았다가 별 희한한 재주를 다 부리시는 분입니다. 네.
재밌으려고 그렇게 하셨네, 지금 보니까.
자, 이렇게 이제 하니까 어때요? 지금 오늘 우리가 좀 새롭게 느낀 건 뭐가 있을까요?
아, 예. 노래가 어렵구나. <laughs> 그거 느끼고 예.
아, 물론 이제 어려워야 됩니다. 그래야 가수들이 폼이 나죠.
예예예.
곡
그렇죠? <laughs> 네.
아이고. 예. 그리고 이게 후위 발성을 그래도 해 봐서 속이 시원합니다.
네.
후위 발성을 도전해서.
이런 이제 감정 위주의 노래일 때는 네, 후위 발성도 후위 발성이지만 그걸 후위 발성이라고 하게 되면 먹는 소리가 돼버리니까요.
예. 예.
네.
네.
소리가 아까 2단계, 3단계, 4단계로 배가 받쳐준 상태에서 소리를 성대에서 30% 정도 좀 멀어지게 만들고 수평으로, 그게 되게 중요하죠.
네. 네. 네.
그게 바로 이 포인트입니다. 그렇죠? 이 감정 위주의 노래를 할 때.
네. 그리고 이 노래는 기왕이면 임팩트를 많이 쓰고
네네.
네.
끝에 끄듬 활강을 이렇게 천천히 해버리면 동요 같아지니까 네, 활강은 정말 필요할 때만
건물.
어.
쓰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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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노래를 이렇게 이제 잘 정리해서 네, 친구분들 앞에서 최고의 인기 가수가 한번 돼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군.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잘 들었어요.
행복하세요.
네,
네, thank you, thank you.
바이바이.
행복하세요. 네. <laughs>
<laughs> 아, 성품이 굉장히 명랑하고, 네, 그다음에 만나니까 굉장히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분이십니다.
네. 네. 근데
네.